짜잔. 자, 오늘 1월 30일 화요일입니다. 네, 화요일이고 현재 시간 8시 10분입니다. 아까 전에 영상 하나 올리고요. 바로 출근했고요. 7시 반부터 콜창을 봤는데 7시 반에 <laughs> 로지 10km 놓고 켰는데 오다가 한 콜이 없어. <laughs> 자, 오다가 정말 마르긴 마르나 봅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일단 저는 밥을 먹고 스타트 할 거고요. 밥 먹고 한 8시 40분쯤 부터 아마 스타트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하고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밥 먹고 나타나서 첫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첫 콜 잡았습니다. 현재 시간 8시 55분이고요. 오산 갑니다. 오산. 오산 4만원이고요. 근데 지도 보니까 거의 동탄역 근처인 것 같아요. 네. 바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첫 콜 잡는데 좀 빡시네요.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뿅. 짜잔. 자, 여기 오산동 잘 도착했습니다. 오산이 아니고요, 화성 오산동이었네요. 이건 맨날 볼 때마다 헷갈려. <laughs> 화성 오산동은 완전 동탄이죠. 동탄역 바로 뒤입니다. 예, 오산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 예. 자, 잘 도착했고요. 현재 시간 9시 55분입니다. 그리고 콜창 보니깐요, 뭐 동탄역, 예, 또 뭐 북광장, 남광장 가까우니깐요. 바닥콜 2, 3만원짜리 뭐 많이 떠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북광장까지 이동 시간이 한 6, 7분 이동하더라고요. 그래서 북광장 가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배를 받아야지만 그래도 단가 좋은 걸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콜지로 이동해서 콜을 잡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자, 그러면 일단 북광장 이동한 다음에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북광장 넘어가는 길에 콜을 일단 잡았습니다. 아산 65,000원 찍히길래 티맵으로 냅다 잡았습니다. 근데 냅다 잡고 봤더니 아산은 좀 외곽이 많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지역인데 음봉면이라고 약간 외곽이네요. 예, 약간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laughs> 걱정이 되는데 뭐 단가 깡패죠. 예, 오늘 저렇게 오다 없는 날에 65,000원 일단 가봐야죠 뭐. 예, 가보겠습니다. 잠깐 <laughs> 많이 불안하긴 한데 <laughs> 어떻게 되겠지 뭘. 예, 운행시간 45분 찍히네요. 예, 내려가면 한 11시 조금 넘을 것 같거든요. 예, 11시 좀 넘으면 뭐 아직은 할 수 있으니까, 예, 뭐 2, 30분 라이딩 하더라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 봐요. 뿅. 아산 가서 볼게요. 짜잔. 자, 아산 음봉면 잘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왔어요. 한 40분 정도? 예, 금방 왔어요. 금방 왔고요. 하지만 금방 집으로 못 간다는 거 중요합니다. 야, 여기 오는데요. 고속도로 인터체인지를 딱 음봉 서젠도로 내리는데 도착지가 2km밖에 안 찍히는 거예요. 네. 근데 내렸는데 깜깜해. 네. 아무런 불빛이 없어요. 보이는 건 달빛밖에 없어. <laughs> 근데 점점 가까워져. 도착지가 1.5km, 1km. 역시나 아무런 불빛이 없어. 이러면 안 되는데. 도착하면 안 되는데. <laughs> 불빛이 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야, 그러다 쭉 가는데 갑자기 아파트 단지 하나가 나오면 안 되는 <laughs> 아파트 단지가 갑자기 쑥 나와. 아, 딱 아파트 단지 두 개 단지가 있네요. 두 개 단지가. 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왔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와. 그래서 고객님한테 주차하면서 여쭤봤어요. 아, 여기 근처에 좀 음식점 있고 번화한 데 어디 가면 있나요? 그러니까 단호하게 한 말씀 하세요. 없습니다. <laughs> 아, 택시 타고 나가야 되는데요. 그래요. 아, 택시 타고 어디가 제일 가까워요? <laughs> 불당동이래. <laughs> 천안이요? 네. 아, 나 웃겨 죽겠네 진짜. 자, 일단은 예, 단지 입구로 나왔습니다. 입구 나왔고요. 아, 근데 여기 지금 사태가 이거 지금 <laughs> 웃을 때가 아니야. 약간 심각한 것 같아요. 많이 심각한 것 같아서 일단은 지도 보고 콜창 보고 가겠습니다. 요즘 띄엄띄엄 울리는 거는 제가 반경 15km 나서 그래요. <laughs> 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무조건 잡아야 된다. 아이씨, 완료됐네. 에이. 야, 여기서는 무슨 콜이든 뜨면 다 잡아야 됩니다. 일단은 무슨 콜이든. 자, 일단은 한번 잡아보고 나타나겠습니다. 잡아보는 게 아니라 어디로 어떻게 이동할지 머리를 싸매야 될 것 같아요. 자, 보고 나타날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근처 기사님 수 1명, 나 혼자 있다는 거죠. 자, 여기 지금 아산 레이크시티 3차입니다. 자, 여기 밑에 되게 길은 이쁘게 해놨네요. 아파트 안에는. 네, 이쁘면 뭐해. 근데 여기 되게 신기한 게요, 소똥 냄새가 나. 아파트 단지인데도 소똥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밤하늘의 별이 엄청 잘 보여요. 네, 불빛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여기 말고는. 근데 생각보다 상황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천안 그 초입 들어간 데까지, 불당동, 예, 그쪽 들어간 데까지 한 5.7km, 예, 6km 좀 안 돼요. 그러니까 휠 타고 가면 한 20분 정도면 갈 수 있거든요. 예, 뭐 그 정도면 뭐, 예, 아주 좋죠. 예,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라이딩해서, 예, 천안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천안 가서 봐요. 뿅. 자, 라이딩 하고 있습니다. 뒤에 파바이 두 개 다 켜고요. 장갑 다 꽁꽁 싸매고 후레쉬 장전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5km 가면 돼요. 5km. 예.
교량에 진입합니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네, 길이 뭐 인도도 아니고 뭐 이러네요. 네. 자, 후레쉬 있고 없고의 차이. 자, 후레쉬 있고 없고, 짠! 없고 있고. 후레쉬 필수예요. 후레쉬 필수. 16S나 킹송 요거 타시는 분들은, 예, 후레쉬 있어야 좋습니다. 자, 너무 작은 길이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자, 후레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게 킹송 자연 후레쉬. 요거 차이가 엄청 크죠?
1.6km 직진 구간입니다.
아, 길이 이렇게 오르막만 되면 그때 엊그저께 동탄에서 역주행한 거 생각나가지고, 아, 불안해 죽겠어. 근데 여기는 이 길로 가는 게 맞네. 이 밑에는 와, 완전 아니네. 찬찬히 잘 가볼게요.
현재 평균 속도는 시속 19.3km이며 남은 거리는 2.7km, 약 11분 소요 예정입니다.
아, 옆에 이 색들 좋네요. 예. 야, 여러분들 진짜 라이트 진짜로 신경 쓰세요. 예. 16S 타시는 분들도 그렇고 16X도 마찬가지고 이게 기본 라이트란 말이에요. 근데 후레쉬 딱 얼마나 차이가 커요. 특히 야간에 pothole이나 잘 안 보입니다. 예. 이런 거 완전히 안 보이잖아 사실상. 이런 데 죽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 이거 라이트. 예. 제가 또 이제 기체 바꾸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죠. 또 하나가 요즘 나오는 기체들은 라이트가 엄청 밝게 나오더라고요 보니까요. 예. 이렇게 후레쉬 들고 할 수도 있는데 많이 귀찮으니까. 오, 불빛이 막 나오고 있죠. 하나로마트 있고. 아주 좋습니다. 자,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오, 콜소리도 이제 나는 것 같아.
잠시 후 12시 방향 횡단보도 진입입니다.
좋아, 좋아. 오, 잠깐. 오케이. 야, 근데 여기는 눈이 얼마 전에 또 많이 내렸었나 보네요. 눈이 많네. 위에는 눈이 흔적도 안 보이는데.
잠시 후 왼쪽 길입니다.
자, 많이 잘 왔습니다. 오케이. 금방이네. 오, 나쁘지 않았어. 야, 이러면은 이거 65,000원에 잘 타고 온 거네요, 여러분들. 응? 45분 운행하고 65,000원, 그 15분 20분 이동해서 콜즈로 간다. 그러면은 이 정도면 베스트 하죠. 잘 잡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얼추 초입 들어왔어요. Oh yeah. Oh yeah. 화려한 불빛. 좋아, 좋아. 불당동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근처 기사님 수 41명. 자, 콜주 들어왔단 얘기예요. 하지만 콜이 없다는 거. 뭐야. 그래도 뭐 뜨고 없어지고 뜨고 없어지고 하죠. 아, 둔포면 둔포리. 아씨. 아, 아산 둔포 가야 되는데. 깨비. 일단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처음에 아산 진짜 와, 톨게이트 나오자마자 먹먹했었는데 생각보다 안 멀었네요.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아, 평택 비전도인 하나 줘라. 평택 올라가고, 평택에서 오산 가고, 오산에서 수원 가고, 수원에서 삥 타다 마무리. 그게 딱인데. 자, 이제 신불당, 여기가 신불당인 것 같죠? 예, 신불당 메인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안 멀어요. 차들이 조금 있는데 사람이 없네. 사람들 어디 갔어? 짜잔, 콜 잡았습니다. 아, 콜 잡기 여기 너무 어려워요. 콜 위로 올라가는 거 한 콜도 못 봤어요. 현재 시간 12시 15분. 한 25분 정도 콜 받고요. 일단은 둔포 갑니다. 둔포 운행시간 20분 나오고 요금 23,000원 나오네요. 출발지도에서 좀 이동해야 돼요. 한 15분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콜이 하도 안 나와서 그냥 성정동으로 점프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둔포가 뜨길래, 야, 근데 지금 둔포 넘어가면 거의 1시 된다는 얘기인데 1시면은 아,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이따 봐요. 뿅. 자, 둔포 가는 건 취소 먹었습니다. 취소 먹고 여기 천안 성정동 점프했어요. 아, 불당동 다 실패하네. 자, 이게 스타돔 나이트죠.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스타돔 나이트고 성정동 점프했습니다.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야, 불당동은 세 번 가서 세 번 다 실패했네. 야, 올라가는 콜을 단 한 콜도 못 봤어요. 단 한 콜도. 야, 불당동은 안 되나봐. 아, 이래서 진짜 콜 포인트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하게 포인트가 포인트가 아니잖아. 예.
경로를
야, 이거 나중에 댓글에 천안 사시는 분들 한번 좀 말씀 좀 해줘 보세요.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예, 불당동 위에 올라온 콜이 정말 안 뜨는 건지 나한테만 안 뜨는 건지 모르겠네. 예.
자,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아, 여기서 못 올라가면 이제 죽는 거야. 자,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봐요, 뿅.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야, 참, 그리고 조금 전에 향남 가는 콜이 떴는데 4만원에 빠져버렸어. 와, 여기서 향남 4만원이면 빠지나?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또 걸릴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콜 잡고 나타날게요. 뿅. 짜잔. 콜이 안 잡힙니다. 예. 아까 전에 카메라 딱 끄고 <laughs> 향남 4만원에 빠지네요 했잖아요. 근데 구독자님이 필터가 앞에 슉 지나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인사를 주셨어요. 그래서 말씀 잠깐 나누다가 야, 향남 4만원에 빠지네요 그랬더니 그거 제가 잡은 거예요. <laughs> 근데 집이 안중이시래요. 예. 안중이시면 향남 뭐 복귀콜 가까우니까 무조건 잡고 가야죠. 예. 그러더니만 이제 평택 35,000원에 잡고 올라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아까 저는 평택 4만원짜리 버렸거든요. <laughs> 잘못 버렸나봐. 근데 아까 그건 또 경유가 있는 평택이었어가지고. 자, 아무튼 여기서 잡아봐야 됩니다. 아, 나도 올라가야 되는데. 야, 이거 천안 성공을 잘 못하네. 아, 평일날 내려오면 안 되나 봐, 확실히. 자, 아, 근데 불당동은 진짜로 와, 아산 쪽에서 가깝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배방, 탕정, 아산밖에 안 떠요. 예. 아, 다음부터 오면은 무조건 일단 불당동에 가면은 안 되겠어요. 예, 여기 성정동까지 한 15분 넘어오니까요 무조건 점프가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여기서도 뭐 살지 죽을지 모르겠지만, 예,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자, 자꾸 나타날게요. 살려주세요 제발. 현재 시간 12시 50분, 1시 반까지는 존버해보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드디어 콜 잡았습니다. 평택 비전동 갑니다. 아까 그 우리 구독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35,000원 잡았어요. 운행시간 30분 찍히네요. 자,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일단 평택 비전동 가면은 비전동이나 소사벌이나 거기서 또 자꾸 이제 올라가 봐야죠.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이게 평택 비전동 잘 도착했습니다. 소사벌 바로 옆이네요. 예, 소사벌 뭐 300m? 예, 바로 옆이고요. 현재 시간 1시 55분입니다. 도착해서 콜창을 열었는데 일단은 바다콜이 한 개도 안 보여요. 한 개도 안 보이고 카카오 함께 이동하기 위해서 택트리 난무하고 있습니다. 강남 3명이요. 어우, 시끄러워. 예. 택트리 난무한다는 거는 <laughs> 콜이 없다는 거죠. <laughs> 자, 저 이제 도착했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 예, 봐서 뭐 없으면 배도 고프니까 라면 하나 먹든, 예, 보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소사벌 콜 금방 잡았습니다.
신갈 가고요. 신갈동, 예, 기흥구청 바로 옆쪽이더라고요. 예, 운행시간 40분 나오고 요금 4만원입니다. 야, 이게 원래 천안에서 평택 올라오는 것도 5만원 단가고 지금 올라가는 것도 5만원 단가인데 다 만원씩 빠지죠. 예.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안 잡으면은 지금 강남 택트 3명 <laughs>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예. 안 잡으면 뭐 그 중에 아무나라도 뭐 잡겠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잡고 올라가야죠. 야, 요즘 단가 참 어렵네요. 예. 콜 양도 어렵고 콜수가 없으니까 단가가 어려워지는 거겠죠. 자, 아무튼 바로 옆이니까요. 예, 바로 가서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뭐 살아 올라가는 거네요. 신갈까지 올라가면 거기서부터 뭐, 예, 편안하죠. 자, 올라가 볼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신갈 잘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3시 반이네요. 도착해서요, 여기 기흥구청까지 내려왔습니다. 기흥구청까지 내려왔고, 콜이 이제 없죠 뭐. <laughs> 3시 반이니까요. 근데 축구가 아직도 하나 봐요. 네, 축구 아직도 하나 봐. 축구 아직도 하면은, 축구 끝나면은 조금 콜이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자, 그래서 배가 너무 고파서 한 바퀴 쭉 돌아봤거든요. 무인 라면 카페가 있기를 바랬는데 없네요. 예, 편의점 컵라면이라도 일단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자, 하나 먹고 콜 나오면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컵라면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clears throat> 먹은 다음에 콜 잡았습니다. 안산 월피동 가고요. 예, 요금 35,000원, 운행시간 30분 찍히네요. 이동 조금 해야 되고요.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4시 10분. 자, 안산 가서 볼게요. 이제 안산 가면 뭐 거의 5시 다 되니깐요. 그럼 이제 늦콜, 삥콜 안산에서 뭐 한두 개 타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산 가서 뵙겠습니다. 뿅. 짜잔. 자, 안산 월피동 잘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5시. 자, 요금, 아, 근데 그 신갈, 기흥, 여기서 안산이 33분 걸리긴 하는데 요금 35,000원이 맞나요? 아, 그것도 새벽 4시에 5만원 나오다 이상하지 않은 단가 아니야? <laughs> 야, 오늘은 단가가 진짜 다 똥단가만 탄 것 같아요. 시간 대비, 거리 대비 전부 다 만원씩 빠진 것 같아. 아, 어렵네요. 근데 뭐 안 잡을 수도 없어. 예, 그 콜도 뭐 다 빠지고 뭐 집에는 와야 되고. 어쨌든, 예, 안산까지 새벽 5시에 딱 복귀 콜까지 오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중앙동 쪽 가고 있고요. 중앙동 가서 안산 삥콜 한 2만원짜리 두 개만 탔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가서 봐요. 뿅.
짜잔. 자, 현재 시간 5시 50분. 편집 좀 하고 있으려고 집에 들어왔다가 단가가 깡패라는 진짜 포천 갑니다. 포천. 예. 경유 한 군데 있고요. 포천 10만원 <laughs> 끌려 나왔습니다. 아, 진짜. 야, 진짜 단가 깡패라는 말이 완전히 체감되는 현실입니다. 5시, 그리고 콜도 새솔동에서 나왔어요. 야, 새솔동 콜이 여기 중앙로까지 왔다는 거는 아무도 안 잡았다는 얘기잖아요. 예, 콜만으로 잡았고요. 자, 새솔동을 빠르게 이동해서 포천 가볼게요. 예, 가는 이유는 첫 번째는 단가 10만원 주면 가야죠. 예. 두 번째는 6시 가면은 이 내비 시간 보니까는 8시 2시간 걸리거든요. 예. 그럼 뭐 8시잖아요. 예, 8시면 밥 먹고 9시에 탁송 있으면 탁송 잡고 넘어오면 됩니다. 예, 탁송 잡고 넘어오든가 아니면 근처 어디서 좀 사우나나 자고 일어난 다음에 넘어와도 되니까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출발합니다. 뿅! 새벽 6시에 포천 아주 좋아. 갈게요. 짜잔. 자, 포천 잘 도착했습니다. 포천에 하늘이 이뻐요. 아침 하늘이. 네. 포천의 겨울 하늘이 이쁩니다. 자, 현재 시간 8시 17분. 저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네, 어딘지 잘 모르겠고요. 가산면이네요. 가산면. 네. 뭐 포천 뭐 다 모르는 데죠 뭐. <laughs> 자, 일단은 한 2시간 정도 운행해서 왔고요. 예. 근데 뭐 밤새고 아침 운전하니까는 피곤하고 힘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아침이 되니까 조금 나아지긴 했어요. 아침이 되니까 좀 나아졌는데, 탁송콜이 아직은 없어요. 예. 포천 뭐 삥콜 18,000원짜리 하나 있는데 그거는 뭐 탈 의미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어디를 좀 이제 이동을 한 다음에 어디 아마 여기 송우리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이동해서 아침밥을 좀 먹고 분위기 봐서 탁송이 나오는 게 있으면, 예, 탁송 다 바로 움직일 거고요. 나오는 분위기가 없으면 뭐 어디서 쪽잠이라도, 예, 잔 다음에 오후라도 다시 한번, 예, 봐야 되겠죠. 자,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빨리 움직여야죠. 아침이니깐요. <laughs> 아, 야, 진짜 요금이 깡패다, 깡패. <laughs> 질질 끌려다녀, 끌려다녀. 자, 이따 봐요, 뿅.